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이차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키로수 짧고 상태 좋고 거기다 옵션까지 좋은 오늘의 차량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입니다. 기아 더뉴 k9 삼 점 삼 터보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삼백칠십 마력의 강력한 힘을 가진 삼 점 삼 터보 엔진입니다. 자, 거기다 기본 옵션 자체가 좋은 터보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계기판 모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베스트 셀렉션 원이죠. 반자율 주행은 물론입니다. 거기다 사륜까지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추가 옵션 또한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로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 거기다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이고요. 자, 오늘 차량 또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거기다 누유 없습니다. 성능 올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연식도 좋은데 주행거리가 약 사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아직 넉넉한 신차 보증 덕분에 차량 상태 절대 걱정하실 일이 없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이렇게 옵션도 좋고 상태도 좋은데 색감도 너무 이쁩니다. 에스코트 그린 외관 색상, 거기다 실내는 새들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형 기아 더뉴 k9 삼 점 삼 터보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장 컬러 보시다시피 에스코트 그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말 세련된 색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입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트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하단 앞범퍼 또한 기스 하나 없이 스톤 칩 하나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 끝마쳤습니다. 자, 전방 그릴 역시도 너무 깨끗하죠? 크롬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방 레이더 센서판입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자, 거기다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본닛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스톤 칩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본닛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측면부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 역시나 너무너무 깨끗한데요. 자, 문콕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이중접합 창글라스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추가 옵션 썬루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자, 휠도 보겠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죠. 휠기스 하나 없는 깨끗한 상태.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기스 하나 없습니다. 휠 복원 모두 끝마쳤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상단부 역시나 너무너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하단에 테일램프와 뒷범퍼 또한 깨끗하죠. 기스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역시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널찍한 공간까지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아무 이상 없죠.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도 보시다시피 자, 기스 하나 없는 깨끗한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외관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휠 마찬가지로 복원 작업 모두 끝마쳤기 때문에 휠 기스 하나 없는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색감도 세련됐는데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었고요. 자, 거기다 외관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장기스 하나 안 보일 정도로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는 정말 많이 좋아들 하시죠? 자, 새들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말 고급진 컬러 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오늘 차량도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잡이 옆으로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하단의 버튼들도 아주 깔끔하죠. 손잡이 부분도 손상 오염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도어 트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시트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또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 손상 오염 일절 없고요. 자, 조수석 마찬가지로 시트 깨끗합니다. 아주 깔끔한 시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엔 지문인식 통합 시스템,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손상 오염 일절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옆 창문은 이렇게 수동 sunshad입니다. 커튼 상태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뒷좌석 보겠습니다. 뒷좌석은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손상과 오염 일절 없고요. 반대쪽 마찬가지로 퀄팅 나파 가죽 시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뒷좌석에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로 적용되어 있었죠.
뒷좌석 전동 시트 및 rest 기능, 자, 거기다 이렇게 안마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 뒷좌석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쓰실 수 있고요. 디아이에스 갖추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뒷좌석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오늘의 차량은, 자, 보이시죠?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전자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주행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사만 육천삼백칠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약 사만 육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주 넉넉히 남아있는 신차 보증, 차량 상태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side view도 보겠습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가죽 손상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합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오늘의 차량이고요. 자, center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입니다. 거기다 오늘 차량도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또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아주 깔끔한 상태. 자, 앞좌석은 기본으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밑에 기어 노브입니다. 기어 노브 상태도 너무 깨끗하죠. 자, drive select와 auto hold, 필기인식 통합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자동 주차까지 됩니다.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보조 장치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connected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자, 운전석 쪽에는 에이치유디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옵션 좋고 상태 좋고 모든 게 완벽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입니다. 기아 더뉴 k9 삼 점 삼 터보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보셨다시피 아주 많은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계기판, 전자제어, 서스펜션, 사륜구동, 반자율주행, 자동주차 보조와 같은 고급 옵션들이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자, 거기다 오늘 차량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 거기다 썬루프까지 포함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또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거기다 누유 당연히 없죠. 성능 올 양호. 자, 거기다 주행거리 보셨죠? 약 사만 킬로미터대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신차 보증이 가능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걱정하실 필요가 일절 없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색감도 너무 이쁘죠. 에스코트 그린, 거기다 실내는 새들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색깔까지 너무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이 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천삼백구십만 원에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 거리가 머신 분들도 탁송, 홈서비스 모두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